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22 큐브를 맞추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여기 스큐브 오늘, 이렇게 스큐브 오늘 맞춘 것도 있고요. 다 이렇게 맞추는데 메가민크스는 아직 못 맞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222 큐브를 맞춰볼 건데요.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섞고 오겠습니다. 네, 섞어 왔는데요. 일단 1단계는 흰색 면을 맞추기입니다. 흰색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쓰면 위로 올려주시고, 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고, 이거를 돌려준 다음 위로 올려가죠. 그럼 다시 이게 있네요. 그럼 다시 돌려줘서 이렇게 내려준 다음 이렇게 대주시고 올려주면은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한 면이 맞춰야 되는데요. 자, 이 공식은 아니고 이 공식은 잘못한 거고요. 일단은 만약 이렇게 한 면이 나와요. 그럼 이 두 개가 맞춘 걸 보고 아무거나 없으면 그냥 아무데나 보고 이렇게 앞에를 보고 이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를 해주면 이렇게 맞죠? 이 다음은 이랑을 여기를 여기 노란색을 맞추기인데요. 노란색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 트위스트 아시죠? 트위스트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려준 다음 트위스트 해주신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해주면 흰색은 맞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. 만약 안 됐다면 여기를 봐주시고 돌리고 트위스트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노란색이 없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를 봐주시고 돌리고 트위스트 해준 다음 이렇게 돌려주시면 또 안 맞죠? 그럼 다시 이 공식을 트위스트 해주면 이게 한 개가 맞습니다. 그럼 다시 이렇게 돌려주시고 트위스트 해주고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준 다음 트위스트 해준 다음 이렇게 해주시면 그 다음 이거를 맞춘 부분 여기로 보고 돌리고 트위스트 해준 다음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. 이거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춰줍니다. 돌리고 이렇게 있으면 돌리고 트위스트 해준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맞고, 그 다음 이렇게 맞는 부분을 봐주시고 그 다음은 이 공식을 써줍니다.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주고 왼쪽으로 올려주시면 다 맞춰집니다.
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